우리 어린 시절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은 그 학교 생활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뭐 친구하고 어울려서 좋았던 그런 추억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각나겠지만, 저는 그 학교 다니면서 학교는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규칙이 상당히 저를 이렇게 압박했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학교는 무조건 가야 되는 거고, 빠져서는 안 되는 거고, 선생님 말씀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고, 친구들하고는 싸우면 안 되는 거고, 뭐 수업을 들을 때에는 뭐 몸을 움직이면 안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학교 생활하는 데 필요한 그런 규칙들이 있는데, 그 규칙들이 저에게는 상당히 압박이 됐었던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어서 학교 다닐 때에는 빨리 학교를 졸업하고 싶었어요. 특별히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때에는 정말 이 교복을 입고 다니면서 그냥 그 교복에 그 묶여있는 그런 삶이 참 무겁고 피곤하게 느껴졌던 것을 어렴풋하게 이렇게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지각하지 말라. 교복을 입을 때에는 후크를 반드시 채워야 된다. 뭐 숙제는 꼭 해와야 된다. 이런 규칙들이 사실은 학생들을 바르게 세우려는 의도로 만들어졌지만, 그런 규칙 때문에 학생들이 바르게 그렇게 행동하고 바르게 살게 되는가? 정말 건강한 그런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어내는 건 그런 규칙이라기보다는 교육이지요. 우리의 의식을 깨우는 그 교육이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변화시키고 가르치는 거지, 그 규칙 자체는 그 교육을 습득해 가는 데 있어서 필요하니까 세운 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먼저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규칙을 피하고 싶고 어기고 싶은 마음을 막 불러일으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견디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은 가끔 일탈에 빠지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바로 이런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규칙과 같은 율법은 선하고 거룩한 것입니다. 율법 자체는 사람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죄를 드러내고 인간의 연약함을 폭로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변화는 어디에서 오는가? 그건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이 대목이 상당히 중요한 게 바로 이 로마서의 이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율법에는 이렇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율법 자체를 가지고 사람을 변화시켜서 온전한 그런 인격체로 만들 수 없고, 그 온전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 규칙만 지킨다고 해서 그가 정말 기대하는 그런 열매를 맺으며 살게 될 것인가? 아니, 그보다는 오히려 사망을 위한 열매를 맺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과 이 신자와의 관계를 이 결혼 비유로 바울은 풀어내고 있습니다. 결혼한 여인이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법적으로 다른 남자와의 관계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그 다른 남자에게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로워져, 그 사람의 법에서 자유로워져서 다른 사람과 결혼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율법이 정한 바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와 율법 아래 살 때에는 그것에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한다 하는 그런 표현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는 옛 남편 율법과의 관계에서 자유스러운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비유로 설명해 놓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율법의 지배를 받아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의 법을 따라, 은혜의 법을 따라 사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겁니다. 이 율법에 얽매여서 살던 그때에는 앞에서도 잠시 얘기했던 것처럼 그 옛 삶에, 율법에 매여 있었던 그 옛 삶에는 죄와 주 정욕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역사하면서 우리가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 부활을 우리가 동참하여 새로운 사람이 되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완전히 그 사망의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생명의 열매를 맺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노라고 그렇게 4절에 밝혔습니다. 그리스도 없는 삶은 아무리 애써도 결국 사망의 열매, 파괴와 허물을 낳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연합한 삶은 거룩과 영생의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맺고 있습니까? 물질, 성취, 쾌락의 열매를 쫓고 있다면 결국 그것은 썩은 열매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와 기도와 봉사와 사랑과 섬김으로 맺는 열매를 우리가 생산해 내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바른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우리는 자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 그것을 6절에는 새 언약의 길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조문이 아닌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다라고 하는 의식이 분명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로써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 것이니라. 그렇게 분명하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신자들의 삶은 규칙 중심의 삶이 아니라 성령 중심의 삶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율법 조문은 하지 마라, 해라, 이거는 옳다, 잘못됐다, 이런 명령의 글자라면 성령의 새로움은 마음을 변화시키고 자원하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따르게 만들어 놓는 것이 아주 그게 극렬하게 다른 것입니다. 현대 신앙생활에 큰 위험이 있다면 여전히 율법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으면서도 그 사람이 율법의 조문을 지키려고 막 애를 쓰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이 참 자유를 자꾸 억압하게 만들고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꾸 외형적인 것에만 신경 쓰게 만들어요. 율법의 조문에 묶여서 교회는 꼭 출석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 출석 체크하는데 11조 드려야만 되고 봉사해야만 되고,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억지로 습관적으로 사람의 눈 때문에 하려고 하는 것은 여전히 율법의 조문에 매여 있는 상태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주시는 기쁨으로 자원해서 하는 겁니다. 11조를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헌금하면서 억지로 인색하게 마지못해서 합니까? 그건 율법에 묶여있는 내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런 걸 떨쳐내야 됩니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려야 되는 게 그게 헌금이에요. 그 헌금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은 액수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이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아버지께 드릴 바를 생각하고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거다, 그런 말이에요. 자녀들이 조금씩 자라면서 고사리 같은 손으로 부모를 생각하고 자기 먹던 것을 뭐 띄어서 주기도 하고, 뭐 어머니 아버지 생일이라고 뭐 조그만 거라도 하나 준비해 가지고 하면 그거 부모님 마음에 성에 차지 않지만 그 조그만 것, 응?
그냥 풀반지 같은 거, 그 자기들한테나 그게 소용이 있는 건데, 그걸 또 자기가 생각할 때는 마땅히 또 부모를 기쁘게 하는 건 줄 알고 그렇게 큰 선심 띄면서 그렇게 주는 거, 그 모습이 기쁘고 그 모습이 이쁘다는 거지. 우리가 드리는 그 액수를 따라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여전히 율법적인 이런 조문에 그런 조항에 묶여서 신앙생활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보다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함이 있어요. 이 자유함과 더불어 내가 이제는 율법적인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추구하는 생명의 삶을 추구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면 그 열매, 생명의 기쁨의 열매들을 우리가 많이 맺게 되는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주렁주렁 열려진 이 기쁨의 열매들, 이 완벽함의 열매들을 하나님 앞에 정말 기쁨으로 드릴 때 그게 진정한 신앙의 위력이에요. 그게 믿음의 힘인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기쁨과 자유, 기쁨과 자유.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자녀답게 살아가는 모습은 언제나 기쁨과 자유롭게 사는 거예요. 그게 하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첫 번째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서 이 사망의 얽매인 것들을 내가 다 떨쳐내면서 그때 내가 받은 첫 번째가 그게 바로 기쁨과 자유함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라도, 내 삶이 어떻게 궁색해지고 힘들어졌을지라도 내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기쁨이 사그라들지 않아요. 자유함이 그렇게 인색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자유함이 있고 기쁨이 있는지 늘 살펴보면서, 아, 내가 참 어려운 그런 시대를 뚫고 나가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그걸 무엇으로 내가 생각해낼 수 있습니까? 내 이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내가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고 괴로운 그런 문제로 인해서 참 많이 이렇게 억압받는 것 같지만 내 안에 심어놓으신 이 자유함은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거지 하는 이런 마음으로 내가 나 자신의 존재를 딱 지켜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틀림없습니다. 한 유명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규칙과 금지로 꽉 짜여져 있는 수도원 생활을 하려고 수도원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 속에서 자유와 창조성을 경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무언가 그려낼 수 있는 기계적인 그런 틀은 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려내는 작품마다 억눌림과 반항심 가득한 그런 작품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예술가로 세우셨는데 내가 이렇게 억눌림과 반항심만 그려내는 쓰레기 같은 그런 잘못된 삶을 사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는 그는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만끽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그가 그 수도원을 탈피해서 그냥 조그만 방에 들어가서 자기에게 밀려오는 그 성령의 자유함과 기쁨이 막 터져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붓을 들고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 내었노라고 그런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마치 우리들이 추구해 가야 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이 작가를 통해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성령의 자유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 가장 창조적이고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삶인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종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로운 생명을 얻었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 안에서 살아가는 아주 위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 이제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까? 사망의 열매가 아니라 생명의 열매고, 억지의 열매가 아니라 기쁨의 열매며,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억압 속에서 맺는 그런 비뚤어진 열매가 아니라 진정한 자유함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열매를 맺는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이 사실이 놀랍도록 감사하고 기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모두가 옛 남편, 율법에서 벗어나서 새 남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신부로서의 삶을 멋지게 살아내는 자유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